여기는 꿈틀로 문화예술 창작지구에 속해 있는 소나기 도예 카페고요. 여기서 제가 흙과 회화를 결합해서 작업하는 도자회화.
이 지역에서 어떤 활동을 주로 해나가고?
네. 1년에 보통 최소한 5, 6작품은 이제 그룹전이나 출품을 해야 되니까 그 개인적인 작품을 하고, 그리고 학생들 그룹 체험도 할 수 있고요. 네, 포항만이 가지고 있는 제가 이제 포항이 고향이 아니니까 외지에서 오다 보니까 포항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 이게 살아서 움직이는 그런 것들을 한번 제가 하는 어떤 방법으로 함축시켜서 한번 표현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그걸로 포항 시민들과 소통을 좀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속해 있는 이제 4년째가 되는데 이 꿈틀로가 앞으로 점점 더 많이 발전되어서 모든 시민들이 다 언제라도 올 수 있는 그런 문화 공간이 되었으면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